자, 지금 배울 자세는 알리 자세에서의 무릎 패스가드입니다. 상대방은 저를 방어하기 위해 무릎에다가 발을 대고 있을 겁니다. 이 사이에 상대방의 무릎에 양손을 놓고 제 양 다리 사이로 다리를 펼칩니다. 이때 상대방은 일어나라고 할 때 상대방은 이렇게 체중 유지로 포지션을 마운트로 옮겨 포지션을 유지합니다. 상대방은 저를 방어하기 위해 무릎에다가 발을 대고 있을 겁니다. 이 사이에 상대방의 무릎에 양손을 놓고 제 양 다리 사이로 다리를 펼칩니다. 이때 상대방은 일어나라고 할 때 상대방은 이렇게 체중 유지로 포지션을 마운트로 옮겨 포지션을 유지합니다.
To see you again, see you again. To see you again. To see you again.